오해와 이해, 오해와 이해 이런 제목으로 같이 하나님 말씀을 상고하면서 이 말씀을 붙들고 또 한 주간 동안 우리가 실천하면서 그렇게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한번 따라서 합시다. 하나님의 말씀은 감상용이 아니고 실천용입니다. 할렐루야. 실천할 때 말씀의 가치를 알게 되고 하나님 말씀대로 되는 거구나, 이것을 깨닫게 되는 것 같아요. 여러분, 우스갯소리로 오해와 이해를 이렇게 표현한 글이 있더라고요. 뭐냐면 오해에서 3을 빼면 이해가 되고 그랬어요. 오해에서 3을 빼면 이해가 된대요. 근데 이 3이 싸움, 미움, 이렇게 해석하면 어떨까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자, 오해에서 3을 빼면 이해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해에서 3을 더하면, 이해에서 3, 싸움과 미움을 더하면 오해가 된다. 이해가 되던 관계도 거기에 싸움과 미움을 더하면 오해가 된다는 거예요. 그럴듯한 말인 것 같아요. 예? 사소한 차이 아닙니까? 한 끗 차이예요. 5자하고 2자만 바뀌었을 뿐인데, 그런데 거기에서 엄청난 일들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우리가 서로 조심하고 배려하면서 의사소통을 우리가 명확히 할 필요가 있다는, 어쩌면 뼈가 있는 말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우리의 삶에는 오해보다 이해가 필요하지만 누구를 이해한다는 것은 참 어려운 일인 것 같아요. 우리는 생각이 다르고 무엇인가를 받아들여서 수용하고 소화하는 능력이 각자가 다 다른 것 같아요. 각자의 경험과 입장이 많이 다르기 때문에 어쩌면 이해하지 못하고 오해가 생기는 것은 일상생활 속에서 우리가 겪는 흔한 일이 되는 것 같아요. 그러나 우리는 이 오해를 극복해야 합니다. 진실을 오해하며 행복할 수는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해와 이해는 한 글자 차이지만 그 결과는 정반대예요. 오해하면 관계도 깨지고, 오해하면 서로 불행하게 되지만, 이해하면 더 가까워지고, 이해하면 행복해질 수 있기 때문에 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오해하면 멀어지지만 이해하면 가까워진다. 부부 사이도 마찬가지. 목장 식구들도 마찬가지. 주님과 나의 관계도 마찬가지. 친구 사이도 마찬가지. 오해하면 멀어지지만 이해하면 가까워진다는. 자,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오해를 하면서 살고 있을까요? 현대인들이 흔히 하는 오해 중에 그 오해가 무엇인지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째는 오늘 17절 말씀이에요. 예수께서 길을 떠나시는데 한 사람이 달려와서 그 앞에 무릎을 꿇고 그에게 물었다. 선하신 선생님. 자, 오늘 20절에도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20절. 그가 예수께 말하였다. 선생님, 나는 이 모든 것을 어려서부터 지켰습니다. 여러분, 이 선생님이라는 말에 관심을 좀 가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것은 오해입니다. 현대인들이 하는 오해 중에 하나가 뭡니까? 예수님을 4대 성인으로 이해하는 거예요. 그게 예수님에 대한 오해입니다. 예수님이 4대 성인 중에 한 사람이라고 하는 말에 불쾌감을 갖는 사람이 없습니다. 아, 그래. 예수님은 4대 성인 중에 한 사람이지. 그런데 예수님만이 온 인류의 죄를 구원하시고 용서하시고 하나님 자녀 되게 하시는 구원자이시고 구세주이시다. 이렇게 말을 하면 불쾌감을 갖습니다. 거부감을 갖는 거예요. 왜 그러죠? 오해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 이 부자에 대한 이야기는 마태복음에도 나오고 누가복음에도 나옵니다. 그러니까 종합해 보면 부자, 관원, 젊은이에요. 자, 뭐라고요? 부자예요. 그런데 관원이에요. 벼슬도 있다는 거예요. 예. 그리고 또 뭐가 있다는 거예요? 젊음이 있다는 거예요. 젊어서 일찍 돈도 가졌고 또 관리가 될 정도로 그런 명예도 있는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사람이 뭐라고 그러죠? 예수님을 선생님이라고 처음에도 그렇게 불렀고 마지막도 그렇게 불렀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의 12 제자 중에 가룟 유다 아시죠? 가룟 유다는 한 번도 예수님을 구원자라고 부르지 않았습니다. 베드로는 예수 그리스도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요 구원자라고 표현을, 그리스도라고 표현을 했는데, 가룟 유다는 그의 생에 예수님을 만난 처음부터 끝까지 그런 똑똑한 사람이었고 능력 있는 사람이었고 경제에 대해서 잘 아는 사람이었지만 예수님에 대해서 오해하고 있었다. 그래서 오해하고 있었기 때문에 특별한 선생, 특출한 선생, 능력 있는 선생, 인기 있는 선생, 남다른 선생님이다, 그렇게만 생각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는 오해해서 예수님을 떠나보내게 되었다는 거예요. 배신하고 예수님을 팔아버리는 존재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와 여러분 마음속에도 예수님을 단지 좋은 선생님, 특별한 선생님, 능력 있는 선생님, 나를 유익하게 하는 선생님 정도로만 알고 있다면 그것은 오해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마음속에 예수님만이 내 내면의 추악한 모든 죄를 씻고 내 삶에 잘못되고 삐뚤어진 모든 것들을 제자리로 회복시킬 수 있는 유일한 구원자, 이 땅에서의 삶뿐만 아니라 영원한 천국을 소유할 수 있도록 우리를 천국으로 인도하시는 구세주, 우리의 구원자 되신다는 사실을 믿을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런 은혜가 있을지어다. 두 번째, 여러분 이 부자 관원 젊은이는 두 번째 오해가 있었어요. 그것이 무엇입니까? 18절부터 20절까지 한번 읽어볼게요. 자, 18절. 자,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어찌하여 너는 나를 선하다고 하느냐? 하나님 한 분밖에는 선한 분이 없다. 19절. 너는 계명을 알고 있을 것이다. 살인하지 말아라, 간음하지 말아라, 도둑질하지 말아라, 거짓으로 증언하지 말아라, 속여서 빼앗지 말아라, 네 부모를 공경하여라 하지 않았느냐. 20절. 그가 예수님께 말하였다. 선생님, 나는 이 모든 것을 어려서부터 다 지켰습니다. 예수님이 계명에 대해서 말씀하셨는데 이 부자 관원 젊은이가 다 지켰다. 나는 어렸을 때부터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이런 이야기가 나온 이유가 뭡니까? 17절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영원한 생명을 얻으려면 무엇을 해야 합니까? 이 부자 관원 젊은이, 뛰어난 젊은이죠. 실력 있는 젊은이죠.
부자인 젊은이죠. 그러나 그가 하고 있는 오해가 있어요. 영원한 생명을 자신의 행위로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여러분, 영원한 생명, 그걸 줄여서 우리가 영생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이 땅에서의 삶은 우리가 70이요 강건하면 80이라도 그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다 그랬죠, 성경에. 이 땅의 삶은 다 유한합니다. 우리는 다 죽음이라는 관문을 통과해야 합니다. 이 땅에서 삶은 다 일시적인 겁니다. 영원한 것이 아닙니다. 영원한 생명은 따로 있습니다. 그런데 그 영원한 생명을 어떻게 얻는 것입니까? 이 젊은이는 젊음이 있고 부자이고 벼슬도 있는 사람이었지만 영원한 생명에 관심이 있다는 것이 얼마나 기특합니까? 얼마나 지혜가 있는 사람입니까? 그런데 뭘 오해하는 거예요? 그는 영원한 생명을 자기가 무엇을 실천함으로 어떤 행위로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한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계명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이 계명 지켰니? 그랬더니 이 젊은이가 호기롭게도 뭐라고 얘기하죠? 내가 어렸을 때부터 다 지켰어요. 여러분, 다 지켰을까요? 그는 자신 있게 얘기했지만 예수님은 그 현실을 알고 계셨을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무엇을 행위로 옮기기 때문에, 우리가 남들보다 의지를 가지고 열심히 살기 때문에 구원을 얻는다고 생각한다면 그것은 착각입니다. 에베소서 2장 8절 9절에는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여러분은 믿음을 통하여 은혜로 구원을 얻었습니다. 이것은 여러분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무엇이라고요? 선물. 여러분, 영원한 생명은 선물인 것을 믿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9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에요. 우리가 남들보다 무엇을 더하고 덜해서 얻기도 하고 뺏기도 하고 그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육신의 행위로, 의지로 남들보다 열심히 살아서, 다르게 살아서 우리는 구원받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영원한 생명을 얻는 게 아니다. 그러므로 아무도 자랑할 수 없다. 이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이다. 우리는 단순히 예수님께서 나를 위하여, 내 죄를 위하여, 나를 하나님 자녀 삼아 주시기 위해서 나를 대신해서 내 죄값을 치르시고 십자가에 죽으셨다고 하는 이 사실을 감사한 마음으로, 고마운 마음으로 우리가 받아들이고 인정하기만 하면 되는데, 우리는 그것을 인정하지 못하고 이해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오해하고 자꾸 내가 무엇을 더 행위를 많이 하고 잘하고 착하게 해야 내가 영원한 생명을 얻는다고 오해하고 있는 거예요. 만약에 우리가 어떤 행위를 해서 영원한 생명을 얻는다면 어떤 특별한 사람만 천국 가게 될 거예요. 그러나 남녀노소 빈부귀천 지식의 유무 재산의 유무를 떠나서 우리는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십자가와 부활을 믿으면, 십자가 부활을 붙들면 우리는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원을 얻는다면 누구를 자랑하는 거죠? 예수님을 자랑하는 거죠. 저와 여러분도 예수님만을 높이고 예수님만을 자랑하고 예수님만을 사랑하는, 예수님을 먼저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로 여러분 21절 22절 말씀이 예수께서 그를 눈여겨보시고 사랑스럽게 여기셨다. 그리고 그에게 말씀하셨다. 너에게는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다. 가서 네가 가진 것을 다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주어라. 그리하면 네가 하늘에서 보화를 차지하게 될 것이다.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22절. 그러나 그는 이 말씀 때문에 울상을 짓고 근심하면서 떠나갔다. 그에게는 재산이 많았기 때문이다. 여기에서 세 번째 오해를 우리가 발견할 수 있어요. 현대인들이 많이 갖고 있는 오해예요. 인생의 우선순위에 대한 오해입니다. 여러분, 부자예요. 관원이에요. 젊은이에요. 젊은 사람이 어떻게 부자가 될 수 있었을까요? 방법은 두 가지예요. 첫째는 상속을 받는 거예요. 두 번째는 부정으로 축재하는 거예요. 부정적인, 불법적인 방법으로 재산을 쌓는 거예요. 정상적인 삶을 살아가는데 어떻게 갑자기 젊은 나이에 부자가 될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현대인들이 꿈꾸는 게 뭐죠? 젊어서 빨리 부자가 되고 빨리 성공하는 거예요. 왜 그러죠? 자기 마음대로 살고 싶어서. 그런데 그게 쉽습니까? 쉽지 않죠. 그런데 이 젊은이는 그것을 이뤄냈다는 거예요. 마태복음, 누가복음, 이 마가복음 말씀을 종합해 보면 이 젊은이는 유산을 받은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럼 뭐가 있죠? 부정적인 방법으로, 불법적인 방법으로 돈을 많이 쌓아둔 거예요. 왜 그랬을까요? 인생의 우선순위가 돈에 있었기 때문에 그렇다.
여러분, 우리도 인생의 우선순위가 어디에 있는지 한번 점검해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돈은 필요합니다. 중요한 거예요. 돈이 많다는 게 왜 죄가 되겠습니까? 그러나 불법적인 방법으로 또 내지는 돈을 가장 우선순위에 두는 것은 우리의 삶을 병들게 하고 우리의 인생을 망가뜨리는 지름길이 되기도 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인생을 여행길에 비교합니다. 이번 우리 가정교회 리더 수련회 가운데 이경준 목사님이 같이 하셨는데, 그분이 같이 대화를 나누는 중에 이런 이야기를 전해주시더라고요. 여행이 즐거우려면 세 가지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여행이. 첫째는 여러분 뭔 것 같아요? 여행이 즐거우려면 무엇이 있어야 되는가? 그랬더니 한 젊은이가 손을 들었대요. 돈이요! 그러더래요. 여행이 즐거우려면 한 3억 정도만 있으면 세계 어느 곳에 가든지 내가 원하는 대로 행복한 여행이 될 거라고 생각한다는 거예요. 일리가 있죠. 뭐 3억 정도 갖고 여행 가면 어디로 가든지 풍족하게 쓸 수 있지 않겠어요? 그러나 여러분, 더 중요한 게 있다는 거예요. 그게 뭐죠? 첫째는 동반자가 좋아야 돼요. 왼수 같은 사람하고 같이 다니면 여러분 여행 망치는 겁니다. 좋은 음식을 먹어도 체합니다. 좋은 걸 봐도 화가 납니다. 동반자가 좋은 사람이에요. 좋은 여행이 되려면 동반자가 좋아야 돼요. 두 번째는 짐이 가벼워야 됩니다. 참 이렇게 여행을 다녀보면 어떤 사람은 짐을 그냥 캐리어에 가득가득 두 개, 세 개씩 막 들고 지고 이러고 다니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어떤 사람은 간편하게 하나만 들고 다녀요. 왜 이렇게 갖고 왔냐고 그러면 짐이 가벼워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짐이 무거우면 옮겨 다닐 때마다 이건 짐꾼이지 여행객이 아니에요. 짐이 가벼워야 돼요. 그리고 세 번째, 여행이 즐거우려면 꼭 필요한 게 있어요. 그게 뭐죠? 신나게 여행하고 돌아와서 하는 말들이 있어요. 그게 뭐죠? 집이 제일 좋아. 신나게 돌아다니고 와가지고 내 집이 제일 좋다는 거예요. 아, 그럼 왜 갔어? 그냥 집에 가만히 있지. 여러분 보세요. 아무리 좋은 여행을 가도 돌아갈 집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돌아갈 집이. 돌아갈 집이 없는 사람은 난민이에요. 여러분 인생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인생의 여정이 즐거우려면 세 가지가 있어요. 동반자가 좋아야 돼요. 여러분 누구와 함께 이 인생길을 걸어가십니까? 예수님과 함께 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는 온유하고 겸손한 분이십니다. 그는 선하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참되고 선하고 아름다우십니다. 마귀는 거짓되고 악하고 더럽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 될 때 우리의 인생 여정이 행복하다는 사실을 믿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짐이 가벼워야 돼요. 우리는 다 인생을 살면서 죄의 짐, 상처의 짐이 있어요. 그래서 그 상처와 아픔의 짐, 죄의 짐을 지고 힘겹게 살아가요. 그런데 우리 예수님이 뭐라고 하셨죠? 너의 짐을 내게 맡겨라 그래요. 여러분, 우리 인생이 행복하려면, 즐거우려면 우리의 상처와 아픔, 우리의 죄의 짐을 예수님께 맡겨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 왜 이렇게 무거운 걸 나한테 주니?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예수님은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여러분, 예수님께 짐을 맡기는 인생이 행복한 인생인 것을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 마지막 한 가지가 뭐죠? 돌아갈 집이 있어야 된다. 그렇죠? 여러분, 우리 인생의 여정을 다 산 다음에 각자가 다르게 다 살지만 우리는 이 인생의 끝이 있다는 거예요. 이 인생 여행의 끝. 그럼 우리는 어디로 돌아가야 되죠? 천국으로 돌아가야죠. 거기가 진짜 내 집이죠. 우리 예수님께서 마련해 놓으신 집. 영원히 떠나지 않아도 되는 집. 영원한 생명이 있는 집. 우리는 죽음이 슬프지만 아프지만 그러나 걱정하지 않아도 돼요. 왜 그러죠? 우리는 천국에 돌아갈 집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너무나도 귀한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 인생의 우선순위가 어디에 있어야 돼요? 돈에 있으면 안 된다. 돈은 필요한 것이지만 가장 먼저 돈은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성공하면 좋지만 그것도 가장 우선되는 제1의 우선순위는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의 인생의 가장 큰 우선순위, 가장 먼저 되어야 될 우선순위가 뭐예요? 그것은 예수님을 믿는 거예요. 예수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예수님께 소망을 두는 거예요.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뭐라고요? 사랑이다. 여러분, 사랑이 빠지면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이해하고 싶어요. 여러분 기억나세요?
2에서 3을 더하면 오해가 된다는 말, 5에서 3을 빼면 이해가 된다는 말, 제가 시작하면서 여러분과 나눴죠. 저는 이걸 이렇게 말하고 싶어요. 그게 뭐냐면 이런 거예요. 어떤 일과 사랑에 대하여, 어떤 일과 사람에 대해서 사랑이 빠지면 오해가 되더라고요. 내가 볼 때는 참 이상한 자녀예요. 아, 어떻게 저렇게 살지? 그런데 부모의 눈에는 이해가 되는 것 같아요. 제3자의 눈에는 도저히 이해가 안 되는데 그 부모의 눈에는 그 자식이 이해가 돼요. 왜 그러죠? 사랑하니까. 참 이상한 남편이다. 이상한 아내다. <laughs> 이렇게 되는데 그 부부는 이해가 되는 것 같아. 왜 그러죠? 사랑하니까 이해가 되는 거예요. 우리 믿음의 가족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목장 식구들도 마찬가지. 이해하고 있었어도 사랑이 빠지면 오해하게 됩니다. 오해하고 있었어요. 오해할 일이 생겼어요. 그래도 사랑이 더해지면 이해가 되는 거예요. 우리에게는 어떤 사랑이 필요할까요? 십자가의 사랑이 필요해요. 내 인간적인 사랑 가지고는 이해하는데 한계가 돼요. 기분 좋을 때는 이해하고 사랑한다고 하다가도 금방 마음이 바뀌어요. 사람은. 수십 년 같이 살아도 마찬가지. 수십 년 같이 신앙생활해도 사랑의 눈을 가지지 못하면 오해하게 되는 거예요. 저 집사님 왜 그래? 저 권사님 왜 그래? 목사님 요즘 왜 이러지? 사랑이 빠지면 오해하게 되는 거예요. 지금 우리는 사순절 기간 가운데 있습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뭘까요? 십자가의 그 사랑. 나를 하나님 자녀 삼으시려고. 도저히 이해가 안 되는 존재인데 나도 내가 이해가 안 될 때가 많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셨어요. 사랑해달라고 내가 요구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먼저 사랑하셨어요. 사랑의 눈을 봐주시고 사랑의 귀로 들어주시고 사랑의 마음으로 우리를 안아주셨어요. 하나밖에 없는 외아들 예수님을 이 땅에 저와 여러분을 더 사랑해 주시려고 십자가의 제물로 내어놓으셨어요. 마치 어린 양이 제단 위에 드려진 것처럼 그렇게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셨어요.
그것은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할렐루야. 여러분, 돈은 소중한 거지만 돈부터 붙들지 마세요. 성공해야 좋은 일이 되겠지만 성공부터 붙들지 마십시오. 우리 예수님의 사랑을 먼저 붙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십자가의 사랑을 먼저 붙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사랑으로 오해를 극복하고 오해를 이기고 서로가 서로를 더 이해하면서 용납하면서 나도 그렇게 사랑하면서 주님의 그 십자가를 따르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이 오해를 이깁니다. 우리를 이해가 넘치는 행복한 사람으로 만들어줍니다. 십자가의 사랑을 더 붙들고 십자가에 더 가까이 가는 우리 주원가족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